자, 높은 하늘 친구들 안녕. 오늘은 2020년 9월 1일이 되었어요. 화요일이고요. 오늘 화화불화입니다. 한자까지 같이 알아보려고 하니까 너무 바빠서 일단 한자는 따로 올려야겠어요. 아무튼 오늘은 자, 우리나라의 옛날 옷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옛날부터 머리에서 발끝까지 멋쟁이였대요. 그래서 모자의 종류도 모자를 꾸미는 장식도 여러 가지였다지요. 우리나라에 온 외국 사람들은 이런 모습을 보고 조선은 모자의 나라라고 불렀는데요. 한국을 옛날엔 조선이라고 불렀대요. 그래서 여기 조선이라고 생소한 말이 써있는 거고, 이것은 바로 한국을 말해요. 한국, 즉 대한민국. 오케이? 자, 우리나라 사람들 얼마나 모자가 많길래 모자의 나라라고 불렀을까? 여러 가지 모자의 모양을 살펴볼까요? 짜잔! 살정미리, 상투관, 망건, 동곳, 상투비, 갈목, 금관, 지삿갓, 정자관, 조바위, 주립. 요즘 모자랑 비슷한 모양도 있나요? 친구들은 어떤 모자가 가장 마음에 드나요? 대체 이건 어디다 쓰는 모자야? 뾰족한데? 비 올 때 쓰는 모자인가? 오, 이 모자 봐요. 여기에는 토끼, 당나귀? 토끼? 토끼처럼 이렇게 귀도 달려있네. 이런 거 쓰고 다니면 천장이 낮은 곳은 못 지나갈 것 같아요. 오, 조바위. 이건 왠지 여자친구들이 쓸 것만 같은 모자네요. 그치? 한복 위에 이런 조바위를 쓰면 예쁠 것 같아요. 겨울에 썼나? 귀를 덮어주네. 귀가 시려울까봐 이런 모양으로 만든 건가? 이건 금관이라고 적힌 걸 보니까 뭐 금으로 만들었나 봐요. 그럼 누가 썼을까? 맞아요. 우리나라 왕이 썼대요. 왕. 남자의 머리 장식이라고 써있는데 이거 다 남자들이 쓰는 거라고? 그렇구나. 어떻게 어디다 쓰지? 아, 옛날 사람들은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았대요. 그래서 남자도 여자도 모두 머리가 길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모자 속에다가 머리카락을 집어넣기 위해서 머리를 묶고 꽂고 고정시키는 데 사용했던 물건들인가 봐요.
<laughs> 그렇다면 아래도 모자가 더 있었네. 탕건, 초립, 화관. 어머, 요거 예쁘다. 그치? 오, 좋아요. 근데 모자 말고도 우리나라에는 다양한 모양의 신발들도 있었대요. 신발의 종류를 살펴볼까요? 나막신, 녹비해, 운해. 이거 나 민서가 신고 있는 거 봤는데 민서가 이런 모양의 신발 신는 거 봤어요. 짚신, 이런 거 우리 잘 안 신죠? 설피, 설피. 이거 눈 올 때 미끄러지지 말라고 신는 신발이래요. 우리도 눈 올 때는 구두 같은 거 안 신고 운동화 신죠. 발바닥이 울퉁불퉁하게 생긴 거. 미끄러져서 넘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이런 거 신고 다녔나 봐요. 창석, 징신, 흑해. 아, 검정색이라 흑해인가? 태사해. 둥근이신. 이거 어떨 때 쓰는 신발일까? 이건 예쁜 꽃신이네요. 나막신은 알아요, 선생님. 이거 비 올 때 발 젖지 말라고 이렇게 굽이 높은 나막신을 신었다는데, 아, 엄청 무거워서 슈퍼도 못 갈 것 같은데요. 이거 신고. 자, 이렇게 해서 옛날 사람들의 모자와 신발을 만나봤어요. 이거 말고도 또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한번 보여줄까? 보고 싶은 친구. 아, 여기 설명이 다 있네요. 짜잔. 아, 아까 선생님이 비 올 때 쓰는 건가 했던 거. 맞네요. 비가 올 때 갓 위에 덮어 쓰던 모자래요. 아, 이걸 쓰면 모자가 젖지 않는구나. 머리도 젖지 않고. 지삭갓. 아, 이건 여자친구들이 나들이 할 때 쓰던 외출용 모자래요. 햇볕도 가려주고. 정자관. 이건 높은 사람들이 쓰는 평상시 집안에서 쓰는 것이에요. 오, 집에서도 모자를 쓰고 있었나 봐요. 조바위. 추운 겨울 여자들이 머리와 뺨을 보호하기 위해 쓴 외출용 모자. 아, 이것도 따뜻하게 귀랑 머리를 보호하려고 쓰는 모자였구나. 나막신, 비가 올 때 신던 나무로 만든 신발. 운해. 앞부리와 뒤꿈치에 구름 무늬를 새겨서 모양이 아름다운 여자의 신발이래요. 아니, 구름 모양이었어? <laughs> 녹비에 사슴의 가죽으로 만든 목이 짧은 남자의 신발. 오, 남자 신발이구나. 근데 뭘로 만들었대요? 오, 사슴. 사슴으로 신발을 만들다니. 자, 짚신. 집으로 엮어 만든 사람들이 가장 많이 신던 신발이래요. 어떤 느낌일까? 왠지 까끌까끌할 것 같아. 양말도 없었을 거 아니야.
설피, 눈이 많이 올 때 신발에 덧대어 신던 신발. 아, 신발을 신고 그 위에 저걸 신으면 미끄러지지 않나 봐요. 동군이 신, 아, 겨울에 신던 집으로 만든 장화 모양의 신발. 이거 신으면 발이 좀 따뜻하겠죠? 이거보단 낫겠지요? 겨울용이구나. 자, 이렇게 옛날 사람들의 신발과 모자를 만나봤습니다. 그렇고, 이건 뭐야? 오, 여기 또 있네요. 옛날부터 현재까지 우리나라 남자 모자. 이건 좀 요즘 모자 같은데? 갓을 썼던 조선시대 남자의 대표적인 쓰개. 모자를 쓰개라고 말하나 봐요. 시대에 따라 간 모자의 높이와 양태의 넓이의 변화가 있었대요. 아주 넓은 것이 유행일 때는 너무 넓어서 문을 드나들 때 방해가 될 정도로 매우 컸대요. 그러다가 점점 점점 세월이 지나면서 현대시대가 되면서 갓의 모양이 작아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마스크 벗겨지면 주워야 되죠. 땅에 떨어지니까 그러지 않게 방지하기 위해서 갓끈이 있었대요. 우리 마스크 끈처럼. 근데 갓끈도 여러 가지 디자인이 있네요. 노란 패턴, 빨간색, 여기는 파랑, 노랑, 파랑, 노랑, 이건 파란 색깔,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네요. 다음은 우리나라 여자들의 쓰개와 변천사. 쓰개, 외출할 때 얼굴을 가리는 용도로 사용했어요. 아, 이렇게? 몽수, 얼굴 머리부터 몸 다 가려주는 거네요. 너울, 얼굴 앞에 볼 수 있을까? 모자 위에다가 걸친 것 같은데. 아, 이건 장옷, 쓰개 치마, 치마를 둘러 쓰고 다녔나 봐요. 검은 우산으로 바뀌었다. 아, 여기서 점점 점점 이런 식으로 바뀌었구나. 여자들의 모자 장식, 다양한 모양들이 있어요. 화관, 조바위, 치사갓, 아얌, 족두리. 족두리는 결혼할 때 쓰는 건가? 아, 갓을 보관하는, 모자를 보관하는 여러 집도 있대요. 갓집. 이런 식으로 생겼고, 모자 모양이네. 화관집, 족두리함, 옛날 사람들의 신발 이름 짝짓기. 이거 어려운데. 둥근이. 너 누구였니? 둥근이, 둥근이. 이거? 슉. 모카. 모르겠는데. 설피. 이거다. 설피는 요거였죠. 흑해. 까만 신발. 맞아, 맞아, 맞아. 수해. 운해. 아, 이거 구름 모양 신발이었는데. 아, 요건가? 슉, 슉.
나막신. 슉슉. 아, 모르겠다. 답을 보자. 슉. 아하, 둥근이 당해. 목화 이거구나. 설피, 미투리, 태사해, 흑해, 나막신, 녹비에, 진신, 운해. 아, 운해가 이거였네. 어허, 수해. 자, 이름을 지어보래요. 이건 요즘에 우리가 신는 신발이랑 무슨 비슷하죠? 개구리 슬리퍼. 뭐야, 무슨 모자야? 외계인 모자. 어두두두 축구화. 구멍난 크록스. 어허. 이거 뭐예요? 생지 구두? <laughs> 특이하네. 반스타킹 신발? 이양 운동화? 쥐돌이? 글쎄, 친구들이 이름을 지어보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친구들 그럼 안녕.